연기 뭐 이런 것이 안 되니까 지켜야 된대요. 일본은 우리하고 좀 많이 다릅니다. 저걸 영어로 번역하면 quite different라고 그래요. 조금 다르다를. 다 오셨어요? 빨리 오라고 하라. 일본 말이에요. 다. 아, 거기 데스네를 붙여야 되는구나. 먼저 오신 분은 140쪽 펴주세요. 140쪽. 같이 봐요. 없으신 분들은. 140쪽. 자, 지금 이게 궁터입니다. 뭔 궁터가 이러냐고 지금 그럴 거 아니에요. 뭐니 이게 지금. 근데 돌은 전 처음에 와서 이게 한 건가? 실제로 맞는 기억이. 자, 이 140쪽의 그림에 보면 아스카사 보이죠?
네.
하얗게 제가 칠해놨잖아요. 그럼 아스카